대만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스포츠 경기에서 중국과 한국 중 어느 나라와 경기에 이기는 것이 더 좋은가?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에 대만인들이 여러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글과 댓글 반응 보시겠습니다.
몇 년 전에 유명 앵커들이 한국을 이기고 싶다며 울먹이며 말하기도 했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은 한국을 이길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다. 오히려 중국을 이겨야 좋아하는 대만인이 많아졌다. 한국을 이기는 것이 좋습니까? 중국을 이기는 것이 좋습니까? 당연히 중국을 이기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적국이고 다른 하나는 적이가 전혀 없음. 한국이 여러모로 경쟁자고 중국은 흥. 중국을 이기면 더 좋습니다. 대만과 한국은 우호적이고 중국은 이기는 게 당연히 좋다. 중국과 한국은 상호 이익이 되는 파트너다. 경기에 따라 다르다. 야구는 중국에 이기는 게 정상이고 한국은 이기면 좋다. 중국은 적국이지. 당연히 이기는 게 좋다. 한국은 라이벌, 중국은 불화. 무작정 밀어붙이는 건 분명 중국이야. 우리는 한국에 원한도 없고 그냥 경쟁관계일 뿐이야. 한국은 야구, 중국은 당구, 이기면 어디든 좋겠지만 배드민턴과 탁구 경기에서는 중국을 이겨야 합니다. 항상 한국에 이기는 게 제일 멋있다고 생각함. 한국 미사일이 대만을 겨냥했나요? 한국은 우리를 향한 미사일이 없습니다. 절대 중국, 한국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당연히 중국을 이겨야지. 한국은 단순히 스포츠에서의 경쟁의식이며 중국은 이겨야 할 필요가 있다. 중국인들이 대만의 국가를 듣게 하라. 한국을 이기는 것은 좋은 순간이고 중국을 이기는 것은 영원히 좋다. 한국 상대로 이겨도 멋있고 중국 상대로 이기면 더 멋있고 멋있다. 단연 중국이다. 한국과는 건전한 경쟁구도. 한국이 우리를 미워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은 애들이다. 스포츠와 경제 외에도 한국은 국제적으로 대만과 적대관계가 없습니다. 한국이 과거 코트에서 작은 반칙을 사용했다는 것은 잊을 수 없는. 한국이 대만을 통일하고 대만을 파괴하고 사람들 떠나보내 섬에 남고 싶어 합니까? 대만의 한국 혐오가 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돼. 중국이지. 중국은 당신이 공산주의자가 아닌 이상 물어볼 필요가 없다. 대만과 한국은 그냥 경쟁. 중국과 대만은 전쟁. 며칠 전 중국이 일본 욕하던데 이제 다시 대만을 욕하고 있네요. 너무 바빠요. 사실 한국인 대부분은 대만에 대해 적대적이지 않습니다. 한국을 싫어하는 노인은 고고학을 열심히 공부하다 웃으면서 생을 마감하기를. 중국은 세계의 암입니다. 배드민턴은 중국, 야구는 한국.
중국을 이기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한국은 대만과 외교 관계를 단절하는데 가장 늦었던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야구는 한국을 이기면 좋은데 중국한테는 지면 안 됨. 중국은 쓰레기의 선두주자입니다. 쓰레기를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대만과 한국은 우호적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항상 우리를 대만이라고 부릅니다. 한국이 반칙을 하지 않으면 솔직히 한국에 특별한 감정은 없습니다.
이상으로 대만 반응이었습니다. 한국보다 중국을 이기는 것이 좋다고 말하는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대만 일반 네티즌들이 중국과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 수 있어서 흥미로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